존경하는 육십만 시흥시민 여러분, 오인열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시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흥시의회 한지숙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시흥시 소관 각종 위원회 운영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제도 정비의 필요성을 제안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 우리 시에는 총 백육십오 개의 위원회가 설치되어 심의와 자문, 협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운영 실태는 매우 우려스럽고, 우려스러운 수준입니다. 먼저 위원회 운영에 대한 총괄적 관리체계 및 조례 등 법적 근거가 부재한 가운데 지방자치법 제백삼십 조 위원회 설치, 운영을 법령 또는 조례에 따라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부 규정이나 지침에만 의존해 위원회가 무분별하게 설치되고 있습니다. 또한 위원회 중복 위촉 문제 역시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본 의원이 확인한 시흥시 상설위원회 운영 현황 자료에 따르면 일부 위원은 열 개 이상의 위원회에 중복 위촉되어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상설위원회까지 포함한다면 한 개인의 월급 수준에 해당하는 위원수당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단순히 수당의 규모 문제가 아니라 과연 해당 위원이 열 개 이상의 위원회에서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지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 우려되는 사항은 위원회 주제와 해당 위원회 전문성이 연계되지 않은 사례도 다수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위원회 운영의 전문성과 실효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문제입니다. 집행부는 시흥시의 전문 인력 풀이 부족하다라고 설명하지만 우리 시보다 인구가 적고 대학교 등 교육, 고등교육기관이 없는 타 시군도 조례를 통해 대부분 세 개 이내로 중복 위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시의 인재 발굴과 인사관리에 대한 무책임하고 소극적인 태도를 여실히 드러내는 것이며, 나아가 시가 원하는 방향의 의견을 뒷받침해줄 인물만을 선별적으로 활용하려는 의도적이고 편향된 운영이라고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최근 이 년간 단 한 차례도 회의를 개최하지 않은 위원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폐지, 통합, 기능 재조정 등의 정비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법령에 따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는 위원회는 지자체의 권한 내에서 자율적인 정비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행정안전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방자치단체위원회 정비 지침을 통해 위원 중복 위촉 제한, 활동 실적 미비위원회 정비, 총괄부서의 체계적 관리 등을 지속적으로 권고해왔으며 유사위원회 통합의 법적 근거도 마련했습니다.
우리 시도 이러한 정부 정책 방향과 행정혁신의 흐름에 맞추어 임의설치위원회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정비가 필요합니다. 현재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중 이십육 개의 시군이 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여 위원회를 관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흥시도 더 이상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위원회의 효율적 운영을 위해 다음과 같은 제도 개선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위원회 설립 단계부터 위원회 법적 근거 및 타 위원회와 중복 여부 등을 검토할 수 있도록 총괄 관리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위원회 중복 위축을 제한하는 법적 기준을 명확히 하여 다양한 전문가와 시민의 참여가 실현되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위원회 운영 실적 평가를 통해 연 일 회 이상 미개최 위원회는 폐지하거나 유사위원회와 통합을 적극 검토해야 합니다. 위원회는 시민 참여와 정책 자문이라는 본래 취지를 살려야 합니다. 지금처럼 형식적으로 운영된다면 그 피해는 결국 시민의 몫이 될 것입니다. 본 의원은 시와 협의하여 관련 조례 제정 등 입법, 제도적 조치를 적극 검토할 것입니다. 실효성 있고 투명한 위원회 운영체계 확립은 행정의 신뢰를 회복하고 시민 참여를 활성화하는 첫걸음입니다. 집행부가 책임 있는 자세로 제도 개선에 나서줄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